자, 모집단이 정규분포 따르고 표본의 크기는 스물다섯 개. 그래서 엑스 퍼센트로 추정했을 때의 신뢰구간 길이를 이렇게 썼다고 하면 베타에서 알파 뺀 값을 에프엑스라고 정의를 하겠대. 이, 이 뭔 뜻인지만 알면 되잖아. 이 뭐야? 얘에서 얘 뺀 걸 뭐라고 불러?
길이?
어, 신뢰구간의 길이라고 부르잖아, 그지? 그래서 지금 에프엑스는 뭐냐면 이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 x는 뭔데요? x가 지금 확률값이야, 확률값. 그지? 그러니까 확률을, 신뢰도를 다르게 했을 때 이 값이 하나는 이, 하나는 오가 나왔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확률값이 달라지면 뭐가 달라져? 여기 있는 문자 중에? 요게 달라지는 거지, z값이. k값이 다른 거야. k값만 두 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원을 이렇게 쓸게요. 이케이원이라고 쓸게요. 자, 루트 n은 오로 나와 있고 이십오니까 시그마도 오로 나와 있어. 없어지니까 그냥 이케이원이네 그냥. 그 다음에 에프엑스투를 이케이투로 해볼게요. 여기 뒤에 적는 값은 똑같지? 표본의 크기랑 시그마 다 똑같아. 그래서 오분의 오 똑같이 적히니까 이케이투 이거야. <clears throat> 그럼 얘에서 자, 이게 이고 이게 오다 이거든? 이 값이 이고 이게 오다 했어. 그럼 케이원은 몇이야? 케이원은 일, 케이투는 이분의 오거든? 근데 얘가 물어본 거는 이 값이란 말이야. 확률값. 이거는 Z값. 그럼 일일 때 확률은 몇이에요? Z가 일일 때 확률. 일이긴 한데 우리 확률 계산할 때는 뿔마로 계산하자 이렇게. 이 넓이가 엑스원이라고요. 알겠어요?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의 두 배니까 영 점 육팔이육인데 곱하기 백 해야 되는 거지, 퍼센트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육십팔 점 이육 퍼센트였던 거야. 엑스투는 일 점, 아니, 이 점 오. 그러니까 이 넓이고, 자, 영부터 이 점 오가 영 점 사구삼팔이니까 엑스투라는 값은 영 점 사구삼팔 곱하기 백이에요. 몇이냐 이거? 아니지, 사구삼팔 곱하기 이에 백.
두 배 하면 몇이야? 육, 칠, 팔, 구, 구십팔 점 칠육 되겠습니다. 그럼 얘에서 얘를 뺀 값 삼십 점 오에 자, 방금 푼 거랑 똑같네 이거. 자, 신뢰 구간 이렇게 적어놓고 얘에서 얘 뺀 거, 얘에서 얘 뺀 거 적었잖아. 그럼 이것도 신뢰 구간의 길이죠? 각자 계산을 좀 따로 해볼게요. 자, B 마이너스 A는 뭐라고 써야 돼? 이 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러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 똑같이 쓸 건데, 자, 여기가 루트 엔 원인 거고 표본의 크기. 그 다음에 K 자리에 몇 써야 돼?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값 일 점 구육이겠죠? 그 다음에 시그마는 일로 줬네요. 자, 이게 B 빼기 A고 D 빼기 C는 자, 구십구 퍼센트니까 이 점 오팔로 주어져 있고, 자, 표본의 크기 다르다고 했다. 그래서 이거분의 이걸 계산한 게 이렇게 나온대. 아니지, 이거분의 이거. 순서 반대로 쓸 거야. 어차피 이건 날라가죠. 분수식 다시 적어볼게. 자, 얘가 분모, 얘가 분자. 자, 이렇게 됐어. <clears throat> 자, 지금 둘 다 소수점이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백을 곱하면 이거 없애도 상관없어, 그지? 여기도 백, 여기도 백 곱하면. 그 다음 얘는 십사 제곱이다. 그러니까 이거 양변에 십사 곱했다 하면 여기 십사 남는다. 그 다음 얘도 아마 사십삼의 배수였을 거고, 아까 계산해봤지 이거? 여섯 배였나? 여섯 배죠.
됐어. 이제 남는 것만 적어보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 십사분의 육이 남았고, 지금 얘는 분모로 내려가야 되고 얘는 분자로 올라가야 된다. 그치? 그래서 루트 n이 루트 엔투가 분모고 루트 엔원이 분자예요. 이 값이 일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얘 역수가 이쪽으로 곱해지면 루트 엔투분의 엔원이라는 값이 삼분의 칠이 되겠죠. 그러면 엔투분의 엔원은 구분의 사십구예요. 제곱해서. 이거 물어봤네. 마지막 문제인가요? 자, 계속 똑같은 거 나오고 있어. 신뢰 구간의 길이 이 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지금 알려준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 n하고 알파에 따라서 얘랑 얘가 바뀌지. 시그마는 모집단의 표준 편차니까 얘는 그냥 상수 취급하는 거고, 요게 커지거나 이게 커지면 이 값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 자, 알파, 베타. 자, 여기가 바뀐 거예요. 여기. 알파가 뭐냐면 신뢰도야, 지금 현재, 그지? 그럼 얘가 커지면 뭐가 바뀌어? K가 바뀌는 거야, Z값이, 그지? 그럼 얘가 커지면 얘도 같이 커져야 된다? 왜냐면 확률을 내가 키우려면, 이 넓이를 키우려면 이 값을 키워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야지 넓이 커지죠, 그죠? 그 얘기는 이제 베타의 신뢰도가 더 크다는 얘기는 K 값이 더 커졌다는 거야, 이쪽이. 여기가 이제 케이 원, 여기 케이 투 보면 이제 케이 투가 더 크다고. 이 값이 얘보다 더 커요? 그럼 이쪽이 더 큰 게 맞는 거지, 그치? 맞는 거지? 분자가 커진 거니까. 근데 지금 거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네? 틀렸네? 이쪽이 더 크다고 해야 되는데. 자, 니은.
자, 이번에는 뭐가 바뀌었냐? 여기 n 값이 제곱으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여기 식 적어보면 루트 n 제곱 하고 시그마. 자, 여기는 이케이 루트 이엔의 시그마거든. 그럼 이 값이 큰가요? 이 값이 큰가요? 하고 물어봤는데 n제곱이 클까? 이엔이 클까요? n이, 아, 여기 다행히 이 말이 있다. n이 이보다 크대. 이일 때면은 얘랑 얘가 똑같거든? 근데 이보다 큰 값 삼, 사 이런 거 넣으면 얘가 무조건 커요. 그죠? 그럼 분모가 얘보가, 얘보다 더 커. 분모가 얘가 더 커. 그럼 분모가 더 크면은 식 전체로는 더 작은 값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맞네요. 그 다음에 디귿. 자, 이케이. 자, 루트 n 자리에 이번에는 십육 엔을 넣겠대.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는 사분의 일 곱하기 이케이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거, 이 값이랑 이 값이 같은지 한번 물어봤는데, 이 루트 십육은 사로 빠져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요 값이 요 값이랑 같은 거죠, 지금. 같은 거 맞네. 나머지는 다 똑같아. 이케이 루트 n 시그마, 이케이 루트 n 시그마 다 똑같아. 어, 니은 디귿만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확통 딱 마무리하고요. 질문 있나요? 해보니까 어때?